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감기로 고생 중이라 목 상태가 좋지 않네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오랜만에 영화관에 왔어요. 정말 오랜만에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슬프게도 과거에 영화관이 정말 많았는데 오랜만에 가본 영화관들이 많이 폐업했더라고요. 한 두 군데 말고는 다 폐업한 상태였습니다. 요즘엔 OTT 서비스와 집에서 편하게 결제하여 보는 서비스들이 나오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는 배우 현빈님이 주역인 하얼빈 영화를 보러 왔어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영화관을 둘러봤는데 발을 올려놓으면 영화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저는 잘 인식을 못하더라고요. 너무 후리하게 와서 그런가 싶습니다. 또 상영하는 영화 중에는 히트맨2도 있더라고요. 저는 코미디 영화를 좋아하는데 아쉽게도 시간대가 맞는 게 없더라고요. 영화 하얼빈은 개봉은 2024년 12월 24일에 했더라고요. 조금 늦게 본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과거 1908년대 배경으로 안중근이 이끄는 독립군들과 일본군의 전투를 다루는 영화였어요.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영화 자체도 조금 잔인한 장면들이 포함되어 있으나 과거 독립운동의 어려움을 아주 조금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영화관에 오면 팝콘이 꼭 떠오르더라고요. 예전엔 팝콘을 지금처럼 편의점 혹은 마트에서 잘 볼 수가 없어서 그런가 영화관에 오면 꼭 사게 되더라고요. 팝콘을 고르던 도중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요즘은 정말 제로가 세상을 지배한 것 같습니다. 바로 제로 팝콘이란 게 있더라고요. 헷갈릴 수 있겠지만 제로 칼로리와 제로 슈가는 다른 겁니다. 이 팝콘도 제로 칼로리는 아니고 제로 슈가, 즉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이에요. 기존 팝콘과는 다르게 포장이 되어서 나오는 기존 제품이었고요. 칼로리는 320칼로리, 설탕 대신 말티톨이 들어갔더라고요. 역시 당류는 0g이었고 탄수화물은 56g 정도 들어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맛이 궁금했는데요. 뜯자마자 팝콘의 고소한 향기와 달달한 향이 확 나더라고요. 팝콘 자체의 형태는 기존 팝콘과 똑같았고 약간 달달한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로라고는 믿기지 않을 달달한 향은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외관과 향, 맛은 그냥 말 안하고 주면 제로 팝콘일지 모를 정도로 일반 팝콘과 똑같을 정도였습니다. 카라멜 팝콘보다는 색깔도 연하고 맛도 그렇게 달진 않았어요. 하지만 충분히 달고 맛있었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먹다 보면 제로 제품들 특유의 입에 남는 맛이라고 하나요? 그런 대체 감미료의 맛이 많이 남는 것 같았어요. 전체적으로 영화관에 또 가게 된다면 찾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과하게 당을 섭취하는 것 좋지 못하니 저도 제로 제품을 종종 찾는데요. 그렇다고 제로 제품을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못하니 뭐든 적당히 드시는 게 현명합니다. 근데 제로라고 뭐든 안 넣고 적게 넣는데 왜 비싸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가끔씩 영화 산업을 위해 문화 활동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그럼 안녕!